보통 보면 제일 처음에 검사가 몇 년을 구형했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뉴스로 많이 보지 않습니까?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그리고 증거도 명확한데 항상 그 구형한 거에 비해서는 또 조금 줄어들고 또 넘어가면서 또 좀 줄어들고 깎이기만 하고 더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판사가 자기 마음대로 형을 선고하는 게 아니고 양형 기준 제도가 지금 시행되고 있어서 검사도 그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도 한 2배 구형을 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시민들은 왜 이렇게 검사는 세게 구형하는데 판사는 약하게 하느냐. 검사는 정의의 사도인데 판사는 맨날 저기 변호사 편든다.
뭐지?
그런 생각 갖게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판사님 말씀은 양형 기준표에 맞지 않게 검사들이 너무, 너무 높게 구형을 하고 있다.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세게 구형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국민들의 법 감정을 약간 자극하고 있다. 자극하고 있다.
자극적이야.
아마 이런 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나올 것 같은데.
검사는 집행유예 사안이라도 실형을 선고해요.
네. 그렇죠.
구형을 합니다.
또 그 사람 일이긴 하죠.
예, 그렇죠. 그 역할이에요. 검사는 사실 국가의 대변자이기도 하지만 피해자의 대변자죠. 피해자의 감정을 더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검사의 임무다. 그래서 사실은 검사하고 판사가 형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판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울추를 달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검사의 구형 그리고 판사의 선고형이 조금은 차이는 나야 되겠다. 그렇지만 이렇게 너무나 심한 차이는 조금 우리 검사님들도 좀 고려되지 않겠는가. 판사가 무조건 봐주기, 깎기, 형을 선고하는 것은 아니다.
재벌 총수가 휠체어 끌고 나오면은 뭐 형이 깎여져 있더라고요. 휠체어를 타면은 감형 받는데 좀 도움이 되나요?
절대로 그렇지 않죠. 예, 대부분 다 가짜니까. 대부분 다 가짜니까.
솔직한 말씀 대부분 가짜래요.
오히려 만약에 정말 진짜라고 하면은 그러려면 명백하게 의사의 진단 서류가 있어야 되겠죠. 그것은 이제 그렇게 변호사가 시켜서 할 수 있겠지만 반대로 검사가 다른 증거 낼 거 아니에요. 그 거짓이라고 다 저울을 달아야 되겠죠.